A, A 여덟 쌍. 어, 필요한 게. 이분도 데커드가 아니라 다니엘이구나. 다니엘 저격이구나. 갈게요. 천 한 쌍. <coughs> 우리 여러분들 대리랑, 아니, 아니. 추천과 즐겨찾기 한 번씩 부탁드려요. 가자. 열혈이 요즘 뜸하네. 그러니까요. 같이 놀면 좋은데. 그러니까. 요즘 좀 뜸한 것 같긴 해요. 비제이님 못생겨서. 허! 어떻게 나한테 그럴 수가. 지금 뭔 캐릭터가 일 위입니까? 저는 클로이라고 생각합니다. 갑시다. 스플 떠도 이득이죠? 스플 다니엘 칼리. 일단 스플 나온 거 축하드리고요. 어디서 사장님 나있어? 못 찾겠다. 어디 갔어? 다니엘도 좋아요. 골드가 부족하다고요. 다음. 이 노래 들어야지. 어... 아니, 아, 너무 오랜만에 왔나. 까마귀, 아니요. 가자. 넌 누구였니? 안녕하세요. S, 이런. 세 번째. 슝. S불 루시. S불 축하드리긴 하는데. 한 번 더. 아, 얘가 S불 나오면 좀 좋겠는데. C로 나오고요. 한 번 더. 뮤즈. 음. 한 번 더. <coughs> 한 번 더. 음, 에스칼리. 다니엘은 나올 생각 안 해. 미라주도 안 보이고. 극혐이구만. 에스브이 일단 두 개 나오긴 했는데. 마르코님 안녕하세요. 아, S 다니엘 까비. 까비. 반대로. 마지막이죠? 우리 여러분들 추천 즐겨찾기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. 마지막은 가자.
추천! <coughs> 추천! 오빠님, 마르코님, 니은, 니은님, 넌 누구야 님 추천 감사합니다. 음, 지금 백이십 명 보고 있는데? 세나윤님, 중, 종탁임님 추천 감사합니다. 추천 너무 안 오른다. 방송 키자마자 했어요. 뮤즈, 에스뿔 뮤즈. 음, 야, 근데 아씨. 일단 뮤즈 없으셨네요. 근데 다크 뮤즈가 나왔기 때문에 뮤즈가 별로. 다니엘 에스뿔 다니엘 나왔으면 참 좋았을 텐데 말이죠. 그죠? 안타깝습니다. 까비.